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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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와.
알겠죠?
여러분들, 오늘은 이게 뭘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태하 선물을 까드리겠습니다.
예, 예.
봐봐요. 여기에 생일 축하하면서 여기에 글씨가 써있어요.
알겠어요.
어, 태하요.
나도 찢어일까요?
자, 오케이. 그러면 여기 김태하라고 적혀있습니다. 여기 생일 축하해. 자, 그러면 꺼내볼까요? 렛츠 get it.
에, 이 찢어질 뻔했네.
자, 한번 해볼게요. 어, 첫 번째 이게 들어있네요. 어, 이게 뭐지? 여러분들 봐보세요.
생각보
일단 이상한 정체불명이 들어있네요.
어디 마리오 아니야, 이거?
제가 선물했지만 옛날에 그 뭐냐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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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해가지고 잘 모릅니다. 어, 내가 이걸 선물했었나?
스피너볼인데?
이게 뭐죠?
이거 스피너볼이구나.
저 모르겠네요. 스피너 모르네. 어, 이거네요.
요요인가, 요요?
어, 마리오. 이거는 비타민이네요.
비타민.
비타민. 어, 여기 편지가 하나 들어있네. 편지는 나, 맨 나중에, 맨 나중에 읽어야 되죠? 그리고 다음 두 번째 거. 우와! 이거 봐보세요. 뭐?
클레이도 있고 그래요.
이거요. 이렇게 제가 마구마구 꾸며줬네요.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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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얘 목이 분리됐어. 자, 앞으로, 어?
안 돼.
랜덤 지우개 두 개가 있네요. 그 다음, 오! 클레이. 어, 이게 뭐죠? 어, 어.
애벌레다, 애벌레 귀여운 애벌레.
해볼래, 김태하. 이게 얼굴이 있네요.
아, 귀여워서 나 줘, 그냥. 아, 귀여워.
있지. 자, 그러면 한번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나중에. 자, 한 편지를 제가 옛날에 써가지고. To 태하, 서빈이 누나가 안녕 우리 태하. 누나는 태하, 태하가 사촌 동생이어서 너무 좋아. 그거 기억나? 태하가 누나랑 있을 때 가기 싫다고 해서 할머니 집에서 잤잖아. 키키키. 그리고 태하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먹고 싶다.
먹고요. 우리 일단 이런 걸 다 뜯어봐, 어, 이런 걸 다 뜯어봐야 되겠죠? 맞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태하야, 태하는 이거 알았지? 오케이.
응.
태하 뜯어. 하나, 둘, 셋, 룰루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이건 안 뜯어지는데? 어, 뜯어졌다.
뭐가 나왔는지 기대되시죠? 태하 뭐가 나왔을 것 같아?
어, 뭐지?
뭐 나왔어?
나 몰라.
어? <laughs> 잠깐만, 이거 봐봐요. 이게 태하 거고, 이거, 이게 내 거예요. 근데 이거 공주 나왔네?
음.
어때?
우와.
마음에 들어?
응, 마.
나 누나, 난 여양이에요. 얜 공주고. 어때요?
나, 근데 나 이거,
우리 둘이 다 여자예요.
나 이거 뽑고 싶었어.
거, 거짓말이고. 그, 이, 아, 아, 거짓말 아니지.
아니거든?
태하 말은 진짜예요. 그 다음 제가 정체불명이 이게 줬는데요. 에, 뭔지를 모르겠지만 이따 까볼게요.
요요 아니겠지?
요요? 에이, 내가 요요를 선물했을 리가.
이거 스피노볼인가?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 탄에 계속.